네, 안녕하십니까. 낮에는 코인으로, 밤에는 주식으로 수익 내고 있는 코주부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매매 잘 하고 계시죠? 우리가 계속적으로 지금 종목들 살펴보면서 매매 진행하고 있는데, 아우, 흥아해운은 계속 오늘 수익을 몇 번을 안겨주는지 모르겠네요. 자, 보시면 <clears throat> 무료방이죠. 편안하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1억 만들기는 정말 그 고향 같은 채널이라서. 자, 보시면은요, 여러분, 우리 오전에, 오늘 오전에 이렇게 흥아해운 한 종목 빠르게 대응해 보겠습니다 라고 해서 9시 2분에 말씀을 드렸죠. 자, 2,000원 미만에서 대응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흥아해운 같은 경우에 이렇게 보시면 오늘 2,000원 미만이었죠. 그럼 요 밑이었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매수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상승이 나왔다가 조금 전에 여기까지 빠졌다가 다시 이렇게 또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좀 수익을 좀 무난하게 냈던 것 같고, 요거 매매 패턴 나온 거죠. 그죠? 오늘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 요거 매매 패턴 요거 아시겠죠? 요 매매 패턴 나오는 것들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돼요. 아니, 요거 좀 이렇게 갔으면 좋겠어요. 그냥 상한가 한번 들어가 줬으면 시원하게. 요 매매 패턴이 아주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는 <clears throat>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흥아해운 대응을 했던 거고요. 여기 보시면 또 뭐 있어요? 수젠텍 수익 내고 나서 우리 추격 들어갔죠. 8240원에. 그죠? 그래서 또 수젠텍도 오늘 또 상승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죠? 오늘 몇 프로까지 올라갔나요? 무려 14%까지 오늘 급등이 또 나왔던 종목 수젠텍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공부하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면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 있으시니까 혼자서 고민하면서 매매하지 마시고 오셔서 함께 하시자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죠? 이쪽 방으로 입장들 하세요, 여러분. 네, 무료방이니까 이쪽 입장하셔가지고 함께 매매 진행하시고요. 매일같이 뭐 영상을 올려드리지는 못하지만 이 방에서는 오늘 오전에도 생방송 진행했습니다. 생방송 진행해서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지금 또 대응하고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함께 공부해 나가시기를 바라고요. 자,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종목은 SK바이오사이언스예요. SK바이오사이언스. 자, 여러분, 이 종목 어떤 이슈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이슈에 대한 거는 말씀 안 드릴게요. 자, 기술적으로만 보겠습니다. 기술적으로. 여러분, 이거 공짜 아니에요? 네? 얘 유통 물량이 2400짜리인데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고점과 고점을 이어주는 추세 이렇게 그어보고, 그죠? 또 고점과 고점을 이어주는 추세 이렇게도 하나 그어보고, 저점과 저점을 이어주는 추세 이렇게 하나 그어보면, 자, 이제 대응짜리 나왔죠. 그죠? 그러면 지금 현재 나온 거래량들만 보자 이거예요. 자, 얘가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그 어느 자리에서도 한 번도, 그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상승이 나왔었는데 이날 이때 이후로는 한 번도 해먹은 자리가 없죠. 그죠? 어디에서 해먹었습니까? 해먹은 자리가 아예 없잖아요. 그죠? 여러분, 이러고 공짜 아니에요? 공짜? 자, 보세요. 여기 거래량 얼마 나왔어요? 360, 여기 230, 고점에서 터지는 거래량은 1400, 그죠? 1200. 절반 가까이가 터지는 애들이에요. 그죠? 자, 그런데 지금 뭐 300, 여기 얼마예요? 200, 여기 200 뭐예요? 얘네들 이거 모아가는 거예요, 지금. 이거 지금 모아가고 있다니까요, 여러분. 자, 그러면 우리가 2년치만 볼까요? 2년치? 자, 이거 2년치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년치입니다. 그죠? 2년 안에도 해먹은 자리가 단 한 군데도 없죠. 어디에서 해먹었어요? 해먹은 자리 있습니까? 여러분, 이제 우상향으로 추세를 돌려 세웠기 때문에 상승 패턴 나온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려요. 지금 SK바이오사이언스는 지금 우리가 이때서부터 대응을 했어요. 여러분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근데 이거 먹자고 지금 요만큼, 지금 여기에서 요만큼 상승 나온 거거든요. 이거 먹자고 들어간 종목이 아니에요, 여러분. 예? 이거 없는 분들은요, 대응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거 지금 굉장히 멋진 자리 만들어주고 있어요. 이거 상승 나올 거거든요. 첫 번째, 자, 요 자리에요, 요 자리. 여기에서 저항 한번 맞을 거고요. 응? 여기서 한번 저항 한번 맞을 거예요. 요 중요한 자리니까. 지금 얘가요, 여러분, 지금 요 자리 정말 기가 막히게 지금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요 자리만 잘 지켜내면 돼요, 여러분. 요 자리만, 여기만. 어? 아시겠죠? 그리고 얘요, 여러분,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얘가 힌트를 하나 주고 있는데, 여기 도츠 캔들 하나 있죠. 보시면 요 도츠 캔들 하나 있죠. 또 여기도 도츠 캔들이 하나 있어요. 여기도, 자, 보시면 여기도 도츠 캔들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있죠. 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그러면 여기다 라인을 한번 그어볼게요. 대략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럼 요 구간이란 얘기예요. 요 구간. 요 구간이 가장 큰 저항대가 될 거예요. 요 자리만 돌파 나오잖아요, 여러분. 얘 날아갑니다. 날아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 지가. 왜? 몇 년 동안 얘가 고생을 했는데요, 지금. 그죠? 몇 년 동안 고생했습니까? 엄청나게 고생한 애예요. 응? 몇 년을 지금 보세요. 여기서부터만 본다라고 하더라도 2022년 6월, 그죠? 1년, 2년, 3년 차예요, 지금. 어? 여러분, 3년 동안 지금 이렇게 지지고 있다고요. 지금 여기에 들어가셨던 분들, 여기에 들어가셨던 분들, 여기에 들어가셨던 분들은 2년을 기다리고 1년을 기다리고 정말 아이고 이거 언제 날아가나 언제 날아가나 이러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제부터 관심 갖자니까요. 예?
놓치지 마시고. 이거 상승 나온다니까요, 여러분. 따라만 하세요, 여러분. 따라만. 그리고 얘는 단기로 보지 마시고요. 조금은 중장기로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일명 적금주입니다. 적금주. 뭐예요? 적금주는요, 내가 만약에 1,000만 원이 들어가요. 그러면 이 1,000만 원을 가져다가 한꺼번에 매수를 빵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이 방에서 매매하는 거 있죠. 이 방에서 오늘 지금 흥아해운 또 올라가네요. 지금 흥아해운. 그죠? 자, 흥아해운에서 수익 났어요. 수젠텍에서 수익 났어요. 오늘 또 다른 종목에서 수익이 나면 여기에서 수익 금액이 난 금액으로, 난 금액 가지고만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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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하는 거예요. 수익 금액으로만. 원금은 그냥 놔두는 거예요. 원금은 뭐 우리는 공장 돌려야 되니까 원금은 이 종목 들어가서 수익 내고 저 종목 들어가서 수익 내고 수익 금액으로 매수하고 수익 금액으로 매수하고. 아시겠죠? 이게 적금주예요. SK바이오사이언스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지금 분명히 계속 말씀드립니다. 네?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나중에 후회하실 거예요. 왜? 아니 여러분, 삼성중공업 우리 얼마에 들어갔어요? 10800, 10,800원. 그죠? 풍산 얼마에 들어갔어요? 59,100원. 어? 그냥 LS 얼마에 들어갔어요? 12만 원에 들어갔죠. 다 똑같이 말씀드렸어요. 지금 얘 말씀드리는 것처럼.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이런 거 놓치면 바보 소리 듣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들어가셨던 분들보다 여기에 들어가셨던 분들보다 여기에 들어가셨던 분들보다 우리는 굉장히 유리한 자리에서 지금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 꼭 지금 45,100원입니다. 아시겠죠? 이쪽 방으로 오셔서 제가 수익 내드리는 종목 가지고 조금씩 모아가시기를 바래요. 그리고 정확한 대응 전략은 이 방에서만 알려드립니다. 아시겠죠? 꼭 오시고요. 자, 여러분 매매하실 때 저랑 함께 하시는 분들은 최소한 요 정도는 알고 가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첫 번째 뭐예요? 주가. 적정 주가. 두 번째 부채 비율. 세 번째 유통 물량이었죠. 요 정도는 꼭 여러분들 체크해 놓으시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적정 주가 알아야지 우리가, 그렇죠, 고평가 종목인지 저평가 종목인지 확인할 수가 있고, 부채 비율 알아야지 CB 발행하던가 유증 때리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그렇죠, 피해갈 수가 있고, 유통 물량을 알아야지만 차트를 보면서 분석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 모르시는 분들 왜 이렇게 많으시냐고요. 안 돼요, 여러분. 이렇게 모르시면. 아시겠죠? 응? 그래서 이 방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공부 이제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이 방으로 오세요. 이 방으로 오시면 기초 강의서부터 해가지고 싹 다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 아시겠죠? 꼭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시고요. SK바이오사이언스 놓치지 마시고 함께 꼭 매매해서 꼭 수익들 챙겨가시기를 바래요. 자, 그리고요 여러분, 지금서부터는 매매기법 한 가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지금 이런 거 놓치지 마시라니까요. 우리 함께 공부했던 우리 이런 거 지금 수익 내고 있는 것들 다 똑같이 흘러가고 있잖아요. 그죠? 매매기법 지금서부터 한 가지 알려드릴 테니까 요거 잘 체크해서 함께 대응해서 수익 꼭 챙겨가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그리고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매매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 이거 정말 제가 진짜 아끼는 건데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저 경제방송 나갔을 때 딱 두 가지로 매매했었어요. 네올 기법이라고 하는 거, 그죠? 그런데 그거는 이제 매매기법 1번이었죠. 매매기법 1번은 여러분들께 안내를 이미 다 알려드렸고, 그죠? 많은 분들이 배워가셨으니까. 자, 그랬는데 그 매매기법하고요. 매매기법 1번이었죠. 1번. 1번하고 이 2번을 통해서 지금 알려드리는 게 요거 2번이거든요. 얘는 지금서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자, 온해기법이라고 해요. 뭐 다 비슷한데 이름이 정말 아까워요. 알려드리기 진짜 아까운 거였어요. 뭐냐 그러면 요거예요. 요거. 양봉, 양봉, 양봉. 자, 눌리는 갭상승 이후에 눌리는 거, 종가에서 눌리는 거, 그죠? 몸통 안에 갇히는 거. 요게 1번, 요게 2번, 요게 3번이거든요. 요 세 가지를 통틀어 가지고 온해기법이라고 합니다. 자, 뭐냐 그러면 포인트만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15% 이상 양봉만 타겟으로 잡아요. 5%짜리, 뭐 7%짜리 얘네들도 되기는 해요. 가능은 한데 승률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15% 종가 기준 15% 이상 상승이 나온 종목들만 타겟을 잡으셔라. 너무너무 쉬워요. 아시겠죠? 조건 검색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자, 보조지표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보조지표 단 하나도 필요 없고요. 이평선 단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백차트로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복잡하지도 않겠죠? 엄청 쉬워요. 자, 포인트는 뭐냐 그러면 더하기 또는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필요 없어요 여러분. 코사인 탄젠트 모르셔도 돼요. 그죠? 더하기 빼기예요. 동네 마트 가셔가지고 잔돈 거스름돈 받을 정도의 암산만 되시면 됩니다. 더하기 빼기예요. 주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더하고 빼는 거거든요. 계산기 두들기셔도 되고요. 더하기 빼기 어려우신 분들은. 근데 어려우신 분들 계실까요? 예. 아시겠죠? 너무너무 쉽다. 자, 그리고 반칙 매매라고 해가지고 너 반칙하지 마, 너 법 지켜, 요게 포인트예요. 그 이유는 차츰차츰 설명해 드릴게요. 법을 지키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냐면 요 반칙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규정 안 따르고 그거 뭐예요? 세력들만 가능하단 말이에요. 세력들이 반칙을 많이 저지릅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그 자리를 공략을 하게 되면 세력들이 100% 수익을 낼 때 우리는 20에서 30% 빠르게 먹고 빠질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요. 매일매일 종목을 검색이 가능한데 조건 검색식 몰라도 됩니다. 조건 검색식 몰라도 돼요. 어떻게 보느냐? 종가 기준으로요. 자, 보세요. 요거 딱 전일 대비 등락률 있죠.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키움증권 기준 창번호 0181예요. 요거 딱 켜놓으시면요. 여기서 15% 이상으로 끝나는 애들만 딱 보시면 되는 거예요. 15% 이상짜리. 그죠? 그러니까 요 구간이 되겠네요. 이렇게. 장 끝나고 나서요. 얘네들만 싹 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정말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다. 조건 검색 필요하다? 필요 없다? 전혀 필요 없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가 뭐냐 그러면 요 세력들의 움직임이 나타난 게 바로 요 15% 이상이란 얘기예요. 세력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절대로 15% 이상으로 양봉으로 끝내지를 못합니다. 그죠? 요것만 여러분들 알고 계시잖아요. 자, 1번 패턴. 자, 기억해 놓으세요. 요거는 이제, 이거는 외워 놓으셔야 돼요. 2번 패턴, 3번 패턴. 자, 1번 패턴은 뭐예요? 시초가가 갭으로 떠야 돼요. 갭으로 떠서 눌리는 게 1번 패턴. 2번 패턴은 종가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전날, 전일 종가에서 시작해서 눌리는 패턴. 2번 패턴. 3번 패턴은 장대 양봉 안에 캔들이 이렇게 묶여 있어야 돼요. 이게 3번 패턴이에요. 이게 1번, 이게 2번, 이게 3번이었죠. 승률은요. 승률은 제가 계속 해보니까 얘네 둘은 거의 비스무리해요. 얘가 시간이 조금 걸려요. 그래서 얘는 더하기, 그죠? 얘는 빼기, 얘도 기준 캔들 잡는 방법. 이거를 통틀어 가지고 뭐라고 한다고요? 오내기법. 오, 내 기법인데 알려주기 싫다. <laughs> 요거예요, 여러분. 자, 예시 종목 한번 볼게요. 아시겠죠? 자, 예시 종목이 뭐냐 그러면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다른 거 이평선 이런 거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첫 번째 뭐예요? 오브젠 가지고 왔어요. 이거 우리 요때 수익 냈죠? 요때. 이거 왜 수익 냈냐면 여기 1번 패턴 나온 거예요. 여기 1번 패턴이에요. 얘 몇 프로짜리였냐면 20% 이상 될 거예요. 그죠? 자, 요거 1번 패턴이죠? 요 캔들 두 개를 같이 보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뭐예요? 장대 양봉 이후에 갭상승해서 눌려야 된다 그랬어요. 눌려야 된다고 이렇게. 그죠?
바로 대응할 수 있던 종목이 나왔고요. 오브젠. 그죠? 두 번째 종목 뭐 이삭 엔지니어링. 어디였어요? 여기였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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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그죠? 양봉, 장대 양봉 위에서 눌리는 거예요. 그죠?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이평선이니 뭐니 다 필요 없습니다. 요것만 보시면 돼요. 요것만. 더하기만 하실 줄 아시면 돼요. 더하기. 자, 다음 팬젠. 팬젠 같은 경우에도 자, 여기 나왔죠? 바로 나왔죠? 1번 패턴 명확하게 나왔죠? 얘도 되고 얘도 돼요. 아유, 여기 들어. 자, 보세요. 이거 조금 눌렸다라고 쫄지 마시라 그랬죠? 이 상승 나온다니까요? 그죠? 이거 1번 패턴이에요. 어? 아시겠죠? 자, 다음 예선테크. 우리 계속 예선이 누나, 예선이 누나. 자, 뭐라 그랬어요? 1번 패턴. 승률이 기가 막히다니까요. 1번 패턴 나왔죠? 이날 이거 몇 프로짜리예요? 이거 상한가일걸요? 상 들어갔잖아요, 이날. 그죠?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거예요. 쎄트렉아이 마찬가지였어요. 쎄트렉아이. 그죠? 쎄트렉아이도 여러분들 차트를 딱 보시면 이런 자리. 자, 보세요. 얘 몇 프로짜리예요? 20%죠. 종가. 그죠? 15% 이상짜리만 된다 그랬어요. 위에서 눌린 거예요. 그죠? 위에서 눌리고 나서 상승 나오죠? 여기만 나왔느냐? 여기도 나왔어요. 볼게요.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몇 프로짜리예요? 18%짜리죠? 18% 나오고 얘는 뭐예요? 2번 패턴이죠. 갭으로 뜨지 않고 나왔잖아요. 그죠? 얘는 빼기만 할 줄 알면 돼요. 빼기만. 세력들의 평단가를 계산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빼기를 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럼 뭘 빼야 되느냐? 그거는 제가 따로 파일 보내드릴 테니까, 아, 1번 패턴은 주가에 어디에서 어떻게 해서 더하기를 하고, 2번 패턴은 어디에서 그 주가를 빼야 되고, 이거를 제가 알려드린다니까요. 자, 유비온 볼까요? 유비온? 얘는요, 우리 지금 몇 번째 수익 냈습니까? 1번 패턴 나왔죠? 1번 패턴 딱 나왔는데 계산을 딱 했더니 900원이 나오는 거예요. 900원. 그래서 900원 라인이 여기였어요. 그래갖고 요때 들어간 거였죠. 좀 빠지긴 했었어요. 자, 바로 상승 나왔죠. 그리고 또 요 자리를 또 봤더니 요 자리 여기 1번 패턴 또 나왔죠. 딱 계산했더니 850원 나오더라고요. 850원. 그래서 또 들어갔죠. 얘는 지금 뭐 그냥 계산하기 쉬우니까 딱 봐도 그냥 계산이 돼요. 그리고 얘는 얼마에 들어갔어요? 983원에 들어갔어요. 여기 보시면 나와 있죠. 볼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유비온 983원. 그죠? 보이죠? 여기 요거 983원. 그래갖고 우리가 이게 983원에 들어간 거예요. 어?
여러분 이렇게 편안하게 수익 내실 수가 있다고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얼마든지 수익 내실 수 있어요. 그리고 GRT 하나만 더 볼게요. GRT. 자, GRT. 자, 나왔죠? 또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수익을 내실 수 있다. 자, 여기서도 나왔죠. 요거 뭐예요? 1번 패턴 나왔죠? 여기? 요거 1번 패턴 나왔잖아요. 더하기만 하실 줄 알면 된다. 바로 20%예요. 아시겠죠? 이거 알려드린다니까요. 이거요 여러분 매일 딱 장 끝나면은요 요거 갖다 놓으세요. 요거 딱 갖다 놓고 15% 이상 딱 간 것만 출연해가지고 매매하시면은요 정말 재미있게 매일매일 종목 골라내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이거 2월달 한시적으로만 여러분들께 공개할 겁니다. 정말 제가 아까운 거 지금 공개하는 거 이거는요 여러분 어떠한 책에도 안 나와 있고요. 어떠한 전문가도 제가 활용하는 거 못 봤어요. 실질적으로 뭐 세력들의 평단가를 구해가면서 알게 된 매매 패턴이기 때문에 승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시면 야 그래갖고 이 박사 네가 이거를 추천을 줬었구나 이렇게 이해가 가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해서 요거 필요하신 분들 자 영상 하단에 번호 보이시죠? 자, PDF 파일 3장짜리예요. 간단하기 때문에 뭐 지표 설정이라던가 보조지표라던가 이평선이라던가 이런 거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만 연락하세요. 아시겠죠? 이거 한번 해보시면요 다른 매매 못 하실 거예요. 정말 재미있거든요. 재미도 있고 수익도 잘 나고. 아시겠죠? 꼭 참여하시기 바라고요. 한시적으로만 운영해서 선착순으로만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제가 아끼는 겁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